시냇가에 심은 나무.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 주의 시절을 쫓아, 주의 시절을 쫓아 구원 열매 맺으며, 구원 열매 맺으며 주의 영화로운 빛 너를 보아리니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여러분, 이제 그 뒤에 서신 부모님들은 여러분 자녀들 그 어깨에 손을 얹어서 기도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제 우리 교우들은, 우리 학습자들은 하나님 이들의 마음속에 세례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욕심을 좀 주시고요. 우리 이 학습자들이 신앙이 잘 자랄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입교를 받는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하나님 이들이 신앙 끝까지 하나님 앞 불려갈 때까지 그 신앙을 지키고 정말 주님께 귀하게 사용되는 그런 청년이 되고 그런 우리 청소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통성으로 소리내어서 한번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7명을 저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학습자들 이제 마음에 이 성교를 가진 것 같고 하나님 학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주시고 7명의 자녀들이 하나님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언약의 자녀로 태어나게 하심 감사합니다. 부모의 신앙 고백으로 유아 세례를 받은 귀한 주의 자녀들이 이제는 때가 되어서 많은 증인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그리스도인으로서 입교 예식을 오늘 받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하나님 이 청년들에게, 청년들에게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다 함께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자리에 들어가셔도 됩니다.